안녕하세요. 정자매 유민이에요. 오늘은 치어리더가 입는 속옷은? 이라는 주제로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제가 평소에 연습도 이제 많이 하는 데다가 활동적인 거를 워낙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속옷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또 제가 흉통은 좀 작은 편인데 가슴 사이즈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맞는 속옷을 찾기가 너무 좀 어렵더라고요, 평상시에. 그리고 예쁜 속옷을 입는다는 거는 사실 생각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딱 저에게 맞는 속옷을 찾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입어보고 후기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언박싱을 시작해 볼게요. 짜잔! 우와! 너무 예쁜 색깔들이 있어요. 이 속옷의 제품은 에이세 제품인데요. 라벤더와 그다음에 블랙, 누드 블랙. 우와, 이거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완전. 누드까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팬티도 다 세트로 왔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을 제가 총 4일 동안 입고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레이스가 있는 것 치고는 엄청 편하다고 얘기를 들어서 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착용을 하고 리뷰도 말씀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블라썸 속옷을 이틀차 지금 착용해보고 특징을 좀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레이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우아해요. 그리고 색상은 총 4가지인데 블랙이랑 뒤에 보시면 누드 블랙 이렇게 두 가지는 딱 보시는 것처럼 섹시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무드가 강하고 뒤에 피치 스킨이랑 라벤더는 딱 보시는 것처럼 산뜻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금 봄이나 여름에 입으시면 기분 전환이 될 것 같아요. 컵 아래로 이렇게 레이스가 내려오잖아요.
레이스가 내려오는 브라렛 형태여가지고 가슴에서 허리로 이어지는 라인까지 부드럽게 떨어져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부끄럽지만 75C여가지고 큰 컵에 예쁜 속옷을 찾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이번에 에이세 블라썸을 알고 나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번엔 진짜 성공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빨래할 때, 그리고 저희가 세탁기를 돌리잖아요. 레이스 속옷은 금방 망가지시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제품은 세탁기에 몇 번을 돌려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정말 그런 게 하나도 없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면까지 이렇게 레이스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오래 입어도 뭔가 뽀송뽀송한 느낌이 있고 쾌적하더라고요. 이제 곧 여름인데 블라썸을 알고 나서 여름을 보내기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V 형태의 저중심 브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성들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가슴골, 가슴 라인이 굉장히 예뻐 보여요. 그리고 우리 새가슴이신 여성분들 있잖아요. 다른 브라들은 이렇게 올라옴으로써 답답함을 많이 호소한다고 하시는데 이 에이세 블라썸은 저중심으로 답답함이 전혀 없고 그래서 저는 새가슴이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착용감 자체가 진짜 너무 편해요. 원래 브라가 답답하잖아요. 일반 여성분들이 입기에 와이어나 막 옆에 막 이런 거 있으면 답답한데 보시면 에이세 블라썸은 노와이어에 피분도 없어서 착용감 자체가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편해요. 그 제가 사이즈가 조금 있다 보니까 컵을 이렇게 받쳐주는 와이어가 있어야지 편하다는 인식이 좀 있었는데 와이어가 없는데도 진짜 이렇게 편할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확인해보니까 컵 안에 이 패널이 가슴을 한 번 더 잡아줌으로써 이렇게 와이어 기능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no wire인데도 불구하고 잘 잡아주는 거라고 하네요. 이 레이스가 컵선을 딱 눌러줘서 컵이랑 가슴이 들뜨지 않도록 한 번 더 눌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중요한 거, 여름에 얇은 옷 입을 때 옆에 부유방이나 옆구리 울퉁불퉁 이렇게 신경 쓰이는 분들 있잖아요. 이 블라썸 브라를 입으실 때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넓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컵선 들뜸과 울퉁불퉁한 옆구리 라인 보이시나요? 저처럼 가슴 사이즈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예쁜 속옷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성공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V자 형태로 저중심으로 파진 브라여가지고 가슴 라인이 굉장히 우아해 보이고 가슴골이 굉장히 예뻐 보여요. 여기 날개 부분도 넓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옆 라인도 정리를 해주고요. 우리 여름에 얇은 옷 많이 입잖아요. 얇은 옷 입을 때 컵선 들뜸, 그리고 또 부유방, 울퉁불퉁한 옆구리 신경 쓰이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은 여기 블라썸 브라를 입으셨을 때는 전혀 걱정하지 않고 입으실 수 있습니다. 올 레이스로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쫀쫀한 원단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빨래를 여러 번 돌렸는데도 튼튼해요, 진짜로. 제일 중요한 거, 저희가 속옷을 입을 때 라인 남는 걸 너무 싫어하잖아요. 햄 라인이어서 이렇게 라인 팬티 자국 이런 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진짜 얇은 찰랑찰랑한 슬랙스나 막 얇은 원단의 치마 이런 거 입으면은 저희 걱정 진짜 많이 하잖아요. 신경 쓰이고. 제가 직접 입어봤는데 이건 진짜 티가 1도 안 나고 신경 쓰이는 거 전혀 없어요. 그리고 순면 100%로 된 원단이어가지고 진짜 청결하고 통기성에 초점을 맞춘 Y존 디자인 제작으로 착용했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여러분. 이걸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에이세 블라썸 속옷을 입어봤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평상시에 입었던 브라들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에이세 블라썸은 원단부터가 말도 안 되게 너무 좋았고 처음 만졌을 때부터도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딱 보자마자 디자인부터 내 사이즈에 이런 디자인이? 라는 생각도 들었고 착용감부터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일할 때 또는 연습할 때 전혀 레이스 속옷이라고 해서 불편할 것 같았지만 전혀 불편함도 없이 그 밖에서 오래 입었을 때의 그 느낌도 너무 괜찮았어요. 제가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일하면서. 그때도 굉장히 뽀송뽀송하고 그랬어요. 한 번 제가 이 속옷을 알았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에이세 블라썸 속옷을 이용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